중년 여성의 다이어트는 20대 때와 달라야 합니다. 사실 20대 때는 며칠 굶으면 원래 몸무게로 돌아가고 그랬잖아요. 근데 중년의 나이에 이러한 다이어트 방법을 고수하면 대부분 요요 현상이 발생해서 이전보다 더 살이 찌는 몸으로 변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유미의 비만세포들 산부인과 전문의 이유미입니다. 젊었을 때 다이어트 했던 것처럼 식이요법을 하고 운동도 하는데 살이 잘 안 빠져서 고민이신 중년 여성분들 많으시죠? 게다가 다이어트 시에 빠졌으면 하는 지방은 안 빠지고 나이 들수록 그 소중함이 더해지는 근육만 빠져서 걱정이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근육은 지키면서 지방만을 빼고 싶으신 중년 여성분들을 위해서 근손실 없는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감소하는 이유부터 알아볼게요. 노화가 시작되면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근육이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우선 젊었을 때보다도 신체 활동이 감소하기 때문에 근육 감소가 유발되면서 또 단백질 합성 능력의 감소, 근육 형성 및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장 호르몬과 테스토스테론 등 호르몬의 감소, 신경계 기능의 감소 등으로 인해서 근감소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근육량은 30대의 정점에 달하고 이후 한 해 1%씩 감소되면서 80대에 이르렀을 때 30대 근육량은 약 50%만 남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근육량이 감소하게 되면 많은 문제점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우선 다이어트의 관점에서만 보면 근육이 빠진 자리에 지방이 채워지기 쉽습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기초대사량이 감소되고 체내 칼로리 소모는 현저히 줄어들게 되는데 소모되지 않은 열량은 지방으로 축적되니까 점점 몸이 분다고 하는 거죠. 아울러 근육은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쓰는데 근감소로 인해서 소비하는 에너지량이 줄어들게 되면서 당과 지방이 체내에 과도하게 쌓이게 돼서 당뇨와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률이 커지게 됩니다. 이외에도 근육의 가장 큰 역할 중의 하나는 뼈를 보호하는 것인데요. 근육이 줄어들면 뼈를 단단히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골절의 위험성이 높아지고 더불어서 관절의 유연성도 떨어지기 때문에 관절염 등의 질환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때문에 근감소는 그저 근육이 줄어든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체형의 변화와 함께 여러 질환을 야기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중년 여성의 다이어트는 20대 때와 달라야 합니다. 사실 20대 때는 며칠 굶으면 원래 몸무게로 돌아가고 그랬잖아요. 근데 중년의 나이에 이러한 다이어트 방법을 고수하면 살이 잘 빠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설사 처음에 체중 감량에 성공할지 몰라도 대부분 요요 현상이 발생해서 이전보다 더 살이 찌는 몸으로 변합니다. 요요 현상, 바로 요게 대표적인 근손실에 의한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극단적인 칼로리 제한이라든지 단기적인 다이어트, 근력 운동이 없는 다이어트 등은 근손실 예방을 위해서 지양해야 하는 다이어트 방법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근손실이 없는 효과적인 다이어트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식이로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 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닭고기와 같은 하얀 살의 고기를 비롯해서 콩류, 두부 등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근육을 지키고 증량하는 데 좋습니다. 또한 단순 당이나 정제탄수화물 섭취를 줄이시고 통곡물, 채소, 과일, 섬유질이 풍부한 탄수화물을 섭취하시는 게 과도한 당이 지방으로 바뀌어서 축적되는 것을 예방해주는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규칙적인 운동도 중요한데요. 나이 드신 분들은 주로 걷기 등 유산소 운동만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반복시킬 수 있는 저항성 운동을 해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우리가 흔히 헬스장에 가서 보는 대부분의 기구들을 가지고 하는 운동들은 저항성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꼭 헬스장에 가지 않고서도 충분히 집에서 덤벨 등을 가지고 운동을 한다거나 스쿼트나 브릿지, 푸시업, 플랭크 등 맨몸 운동 역시 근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도무지 반복적인 근육 운동을 할 자신이 없다, 이런 분들은 의학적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근육을 의술로 키워줄 수 있는 방법 중 가장 대표적인 시술은 코어스컬프라는 시술인데요. 코어스컬프는 가만히 누워있기만 해도 어플리케이션을 붙이고만 있어도 고강도 자기장 펄스가 30분 만에 약 36,000번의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유도해서 근육을 만들어주는 시술입니다. 근육 강화와 더불어서 피하지방 감소 효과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근육은 증량하고 지방만 빼고 싶으신 중년 여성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시술이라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이어트는 하지만 지방은 안 빠지고 근육만 빠지는 중년 여성분들을 위해서 근손실을 막으면서 건강하게 지방 위주로 감소시킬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몸에 무리만 줄 수 있으니까 꼭 충분한 영양 섭취와 근육 운동을 병행하면서 건강한 몸매 가꾸시길 바라면서요. 오늘 영상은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